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0일 토요일이고요. 오늘은 아침 일찍 walyunga national park에 왔습니다. 오늘 한 3시간 정도 코스로 이제 하이킹을 하려고 왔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7시 49분입니다.
저기 이제 봄인가 봐.
출발!
응. 근데 여전히 낑기나?
낑길 수 없을 것 같은데?
낑기긴 해.
날씨가 구름 한 점 없이 파랗습니다.
이틀 됐어.
무슨 발자국일까요?
커튼이 되게 예쁘게 있네. 그림 같이.
그 진짜다.
화면에 잘 안 담기지만 지금 여기 캥거루가 지금 10마리도 넘게 있어요. 저 캥거루가 우리를 관찰하는 듯. 저희가 다녀본 하이킹 코스 중에 여기가 캥거루를 진짜 제일 많이 만난 곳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왔는데 오자마자 거의 캥거루를 지금 보고 있어요.
그거 약간 그냥 완전 개발자국이야.
아니야. 개야 개. 캥거루. 세 마리다.
근데
세 마리네, 세 마리.
캥거루
캥거루가 아니라 약간.
뷰가 미쳤습니다. 살짝 오르막길이 있는데 무거운 가방을 안 메고 걸으니까 이거는 그냥 오르막길이라고 느껴지진 않아요. 엄청 편하게 걷고 있어요.
왜 있는지 진짜 모르겠고 정말 실무에서는 전혀 안 쓰이고
지금 현재 2km 정도 걸었어요.
정원 노예처럼 그래야겠다.
노예처럼 부리자. 우리가 뭐야 방금? <laughs> 뭐야?
약간 반딧불 비슷한 거예요.
반딧불이 뭐야?
그러니까
보니까 확실히 며칠 전에 비가 좀 온 흔적이 있습니다. 물이 차가지고 여기를 피해서 가고 있어요.
근데 디자인이 진짜 별로다.
이거
나도 필요 없는 거
쓰지도 않는 거 필요 없는 거.
지금 현재 4km 좀 넘었고요. 제대로 오르막길을 만났습니다.
그냥 중국인 등산
이 정도면 뭐 한국 등산에 비해서는 껌이긴 한데
음악은 막 세상 힙한데.
이거 봐봐.
겨울인데도 꽃이 그래도 피어 있는 게 있네요. 와, 여기 급 경사. 조심해서, 조심조심. 조심해서 내려가야 돼요.
잘 타겠어 이거. 와, 여기 나무 펴있고 많다.
지금 현재 6.5km 정도 걸었고요. 옆에 기차가 다니는 레일이 있고 그 다음에 옆에는 그 이제 강 같은 게 보이거든요. 거의 힘든 길은 다 내려왔고 그 다음에 거의 한 2km? 조금 더 넘게 남았나? 약간 거의 이제 쉬운 내리막길 위주로 길이 있습니다.
아, 근데 시간 진짜 세월이 진짜 잘 간다. 여기 왔을 때가 2년 전인데 그때만 해도 힘든 비자에 치여서 힘들어했을 때였는데 그때는 내가 비자가 안 들어가니까.
그랬어? 왜?
야, 물 빠르다.
와, 유속이 엄청 빨라요, 지금.
저 길을 한 1, 2km 가야 돼. 바로 강 옆에 껴서.
아니, 라떼 찍었다가
유속이 엄청 빠릅니다. 너무 멋있어요.
하고, 아.
하늘도 푸릇푸릇하고.
이거 원할
오, 빨라 빨라 빨라.
30분 정도 쉬고 이제 마지막 길을 가고 있고요. 이제 한 2km 정도 남았을 것 같은데 이런 그 강 옆을 끼고 이제 평탄하게 걷는 길밖에 안 남았어요.
이렇게만.
오늘 난이도는 아주 아주 쉬운 편이고 그새 체력이 좀 늘었는지 확실히 힘든 느낌이 거의 없어요. 날씨가 좀 이제 조금씩 따뜻해지는지 이제 진짜 정말 정말 조금씩 꽃이 지금 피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길은 9월 정도에 오게 되면은 꽃이 많이 피어 있을 것 같아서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이거 봐. 꽃이 피어 있죠?
시간 이렇게 널널하게 막 즐기면서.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 누가?
아, 날씨도 너무 따뜻하고 맑고 새소리도 많이 나고 풍경이 너무 예뻐요.
몰라, 목욕탕 같은 거 없을걸? 한 1년 치면. 아이고 아이고, 못 찍었어. 길게 누르면 왜 안 되지 이게? 하나, 둘, 셋. 어, 찍었어 찍었어.
표정 어떻게
<laughs> 얼굴이 가려졌는데?
가방.
하나, 둘, 셋. 어, 됐어.
찍었어?
어. 아, <laughs> 옷이 가렸네, 옷이.
응.
아, 뭐야?
잠바 벗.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응.
응.
피크닉 테이블도 있고 여기는 그 앞에 상류에 비해서 막 물이 상당히 잔잔한 편이에요. 지금 9km 좀 넘었고요. 시간은 2시간 55분 정도 돼가는데 이제 거의 주차장에 도착을 하기 직전입니다. 진짜 계속 날씨 얘기만 오늘 한 100번 넘게 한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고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기대하지 않았던 꽃도 많이 보고 해서 되게 의미 있는 하이킹이었던 것 같고요. 아침에 저희 주차장 저희가 1등으로 도착했는데 저희 끝나고 나니까 지금 차가 거의 다 찼어요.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도 좀 많이 봤고 그치만 저희는 이제 끝났고요. 저희 에키드나 trail을 저희가 걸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11km에 5시간 걸린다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9.2km 정도 나왔고 그 다음에 시간은 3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따로 백패킹을 안 간 이유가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맑은데 내일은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당일 이제 하이킹으로 대신해서 끝내고요. 저희는 이제 여기에서 하이킹을 종료를 하고 카페 가서 커피랑 간단한 브런치 같은 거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스완밸리에 있는 카페에 지금 왔고요. 야아바 커피라는 곳인데 여기도 유명한 곳이고 거의 한 2년 만에 오는 카페인 것 같아요.
여기가 메인이야.
그래서 오랜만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도 포스타 스마트. 어, 어.
얘네들한테도.
어, 처음 먹어봐, 여기서. 맛있지? 응. 여기 맨날 그냥 치킨만 먹었어.
고마 왜 이렇게 작은데?
왜냐면,
오, 컵도 있어.
응, 응.
야하바.
응, 약간, 그건가? African 그건가?
야하바가?
응. 왠지 말이.
여기 거기야. 가 어디더라?